성경과 하나님의 능력을 알아야 합니다. 말씀 살펴보기. 오늘 묵상 본문은 마가복음 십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오늘의 팁. 사두개인은 유대교 제사장들을 중심으로 하는 당파로 종교적으로는 보수적인 반면 그리스 문화에 대하여는 개방적이고 세속적이었습니다. 이들은 바리새인과 달리 부활 사상을 믿지 않았습니다. 사두개인의 질문은 신명기 이십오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나오는 수혼법과 관련된 율법으로 누군가 자식 없이 죽을 경우 동생이 형수를 취하여 상속자를 세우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이 법은 가족의 대를 잇고 지파의 재산과 과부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말씀 이해하기. 오늘 본문은 십일 장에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어 성전 폐기를 명하신 후에 유대 지도자들과 벌인 세 번째 논쟁 내용입니다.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을 공격하여 곤경에 빠지게 하려고 약자를 보호하고 경제 정의를 실현하기 위한 수혼법을 교묘하게 이용합니다. 자신들의 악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 말씀의 본래 의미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도구로 사용한 것입니다. 심지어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도 않으면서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는 의도를 가지고 부활한 사람에 관련된 질문까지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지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순종해야지 백성이 주인 노릇을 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유대의 종교 지도자인 제사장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사두개인들이 이런 잘못을 저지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그들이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순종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말씀, 즉 주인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능력을 알아야 합니다. 다시 말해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알아야 하고 그로 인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니라는 말씀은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에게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은 네로의 박해를 받고 있는 원독자들에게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기 위해서는 주인의 뜻과 방식이 기록된 성경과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알아야 한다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 또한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주인이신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기 위해서 성경과 하나님의 능력을 잘 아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기. 주인 되신 하나님의 뜻과 방식 그리고 능력을 알기 위해 당신이 해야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오늘 당신이 온전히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말씀대로 기도하기. 각 교회의 지도자인 목사님들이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뜻과 능력을 알고 순종하도록 기도합시다.